예수님을 탄생하기 위해서. 다음 태평양 건너에서, 네? 아, 인사, 인사. 네, 죄송합니다. 네, 마이크.
축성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남자는 그렇게 인사 안 한디. 대한민국이 아니네. 자, 다음은 태평양 건너에서 미국이 오셨습니다. 미국! 어우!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어. 축성탄하고 Merry Christmas는 이제 다 해요. 그 다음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볼 거야. 태평양, 아니, 했죠? 어, 멕시코에서도 성탄을 축하하고 왔어요. 멕시코 나오세요! 멕시코.
Feliz Navidad. Feliz Christmas.
예, Feliz Navidad. 동시 멕시칸이라고 했어요. 멕시코, 야, 축하합니다. 다음은 피라미드의 나라 이집트에서 오셨습니다. 이집트. 오, 파라오. 오, 파라오.
이드 밀라드 마지드.
이드 밀라드 마지드. 어. 자, 이집트에서 오셨습니다. 예. 이집트 사람이 반가워요, 안 오세요? 이집트 말로 해야지 반가워요는 한국말이에요. 자, 청년의 나라 스페인. 예. 예. 인사.
Feliz Navidad.
아, 스페인도 Feliz Navidad. 예. 그리고 중국 China. China 인사.
스타콰이어. 스타콰이어. 귀여워.
스타콰이아 你好吗?你好吗? 예, 중국에서 오셨고요. 어, 저 멀리 배를 타고 뉴질랜드에서 성탄을 축하하러 온 소식이 금방 들렸습니다. 뉴질랜드! 뉴질랜드 여기.
오마리아. 귀여워라.
오마리아 키아. 근데 이거 시아 오라이는 일본말 아닌가? 오라이는 일본말 같은데 뉴질랜드 말, 어, 오라이. 아, 비슷해요. 일본말하고 뉴질랜드 말 비슷합니다. 오라이. 어, 이꼬로. 마지막 참가국 러시아.
논스톱 하나. 근데 아까 카메라맨이 했잖아요. 예? 카메라맨 아니었어? <laughs> 예, 예. 다 오셨을까요? 뭐 자기 말로 해야지. 예라고 하면 안 되지. 오케이라든지 이렇게. 예. 자, 자 이제 각 나라 입장을 마쳤고요. 각 나라에서 대표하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엄청난 어, 공연이 펼쳐집니다. 자, 준비가 다 됐... 예, 음악 주세요.
구주 오셨네. 백성 다 들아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고난에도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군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기쁨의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다 들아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고난에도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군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야, 자, 다 같이 손 잡으세요. 손 잡으셔가지고 제가 충성편하면 자기 나라 말로 인사하셔야 돼요. 아시죠? 자기 나라 말로.